와, 느낌 왔다. 와, 에이비프로 바이오 이거 진짜 잠깐만 있어봐라. 지금 느낌 왔어. 아, 진짜 느낌 왔어 여러분들. 일단 강하다, 강하다. 어, 강하다. 강한 녀석이야 얘는. 음, 에이비프로 강하다. 필로시스 헬스케어 자리 왜 이래 이거? 일단 필로시스가 일단은 차트상으로는 제일 좋아 보이는데 이거는 오십 배 갈 것 같아. 신풍제약 맨키로 한 오십 배 정도 날아갈 것 같다. 피에스 인베스트먼트는 이전에도 말씀드렸죠. 소림사 종목으로서 상한가 뭐 두 방 나왔지만은 어, 얘는 지금도 봐야 된다. 어, 이거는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홀딩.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서울리거 이거 단타자리 이거, 이거, 이거 서울리거 단타자리 나왔다. 서울 사시는 분들은 서울 사시는 분들은 이거 서울리거 이거 하, 하셔야 됩니다. 자비스 뭐야 이거? 잠깐만. 푸근하게 반등 한번 나오나? 차트 보세요 여러분들. 정말로 이거는 예술 작품이야. 이거는 조각품이야. 어, 오일선 손절 잡고 깔끔하게 자비스 이런 것들. 지에이치 신소재는 이거는 일단 제가 일단 가져가 볼게요. 이건 저는 일단은 이거는 보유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뭐 하시려면은 내려오면 뭐 단타로 들어가든지 그렇게 하시고.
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부광약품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이전의 흐름들을 살펴보시면은 만 이천오백 원 부근에서 박스권 행보를 거의 칠 개월 정도 했었죠. 그리고 만 오천 원 돌파를 몇 번을 시도를 했지만 저항대 맞고 하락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레보비르 이슈가 나오면서 만 오천 원 안착을 할 때부터 시세 분출을 크게 했었죠. 그리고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 여기서부터 박스권 행보를 어느 정도 하다가 점점 더 상승세를 만들면서 대시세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안정적으로 지켜줘야 됐던 삼만 오천 원 그리고 삼만 원 부근 이 구간을 다시 한번 이탈을 하면서 이전에 어렵게 올라왔던 구간을 지켜줬기 때문에 이러한 반등이 나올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이 종목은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쌍고점을 찍고 급하게 흐름들 반등이 한번 나오고 하락을 할 때부터 힘없이 조정이 나왔었습니다. 거의 고점 대비 사십 퍼센트가 넘었었죠. 여기서 개인분들이 많이 나가셨을 거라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매물대가 돌파가 되면서 호재 이슈들도 나왔고 다시 한번 삼만 원을 안착을 해줬죠. 그때부터 시세 분출을 하고 있지만 이전에 박스권 행보를 했던 구간을 돌파를 하지 못하고 아직은 안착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한번 시세 분출을 하면서 삼만 오천 원 부근까지는 상승을 했지만 이 저항대가 강했기 때문에 오늘 또 윗꼬리가 나왔었죠. 지금의 흐름들은 어떻게 보면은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우선 삼만 원을 돌파를 하고 안착을 해줬기 때문에 여기서는 또 다른 기회를 만들 가능성이 높죠. 월봉상 흐름도 여기서 이 구간에 이만 오천 원 여기를 이탈을 하면은 이전에 상승을 했던 구간까지 하락을 할 수가 있었지만 분위기를 전환을 하면서 다시 한번 반응, 방향을 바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삼만 원을 지켜주면은 언제든지 이슈가 나왔을 때 다시 한번 시세 분출을 하면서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이죠. 연봉상 흐름을 보면은 이만 오천 원 강한 저항대들을 돌파를 하면서 지속적인 시세 분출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이전에 삼만 오천 원 부근까지 올라왔다가 지금은 살짝 조정 중이죠. 그래서 지금 구간 어떻게 보면은 이만 이천오백 원에서 현재까지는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저항대이기 때문에 윗꼬리가 나왔던 거죠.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을 지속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박스권 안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그리고 조정이 나왔을 때는 또다시 삼만 이천오백 원, 삼만 원 지켜주면서 횡보를 해줘야 되겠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흐름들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한번 시세 분출을 하고 조정이 나왔을 때 중요한 가격대들을 지켜주는지 이 부분만 확인이 되면은 다시 한번 횡보 이후에 이러한 상승세도 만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중요한 가격대들은 지켜줘야 되겠죠. 부광약품 우선 정리를 해드리기 앞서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부님의 멤버십 종목 분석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들어가셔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또 유튜브 커뮤니티 들어가시면 어떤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최근 하락장에서 사부님의 멤버십 분석 영상 종목들이 물레방아 돌아가듯이 급등이 나와주고 있죠. 멤버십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됩니다. 오늘 매매 동향을 살펴보시면은 다시 개인이 매도세, 외인이 매도세이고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본격적인 상승세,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긍정적으로 보이죠. 우선 시간에도 보면은 삼만 이천오백 원을 안착을 해줬습니다. 우선 정리를 한, 한번 해드리자면 상승 시 삼만 오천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호재 이슈가 지속적으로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 시 삼만 오천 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다음 주 예상입니다. 삼만 원 유지를 해준다면 다시 삼만 오천 원 돌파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확률 예상입니다. 상승 확률 육십 퍼센트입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지만 이러한 고-, 저항이 되는 고점 구간에 진입을 하시게 되면은 조정이 나왔을 때 또는 크게 하락을 했을 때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대응을 하기가 쉽지가 않죠. 여러분들도 충분히 안전한 구간에서 비중 조절도 배우시면서 얼마든지 주식을 재미있게 하실 수 있는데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렵게 주식을 하려고 하는지 정말로 안타깝습니다. 이러하신 분들은 사부님의 멤버십 분석 영상을 통해서 단 한 번이라도 안 좋은 습관을 바꿔보시고 여러분들도 한 번쯤 해보실 수 있다라는 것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부광약품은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은 다음 부광약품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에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